천둥아, 이게 뭐냐면 붕대 신발이라는 거래. 우리 한번 이거 해볼까? 어, 한번 해보자 이거. 붕대 신발. 일로 와봐. 옳지. 한번 앞발부터 해볼게요. 앉아보세요. 이거 하고서 저희 나가실 거예요.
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. 붕대를 감듯이 이렇게 감으면, 이거 하고 가면은 천둥아 발바닥을 이따가 안 닦아도 돼.
기다려봐. 가위 가져올게. 이렇게 자르고. 네? 나도? 발딱 이렇게 해봐. 반대쪽. 불편해?
아, 누나 불편하겠구나. 다시 다시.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이거 해야지 나갈 수 있지. 이렇게 말 안 되는 사람은 못 나가는 거예요. 그렇지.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누나가 이렇게 이쁘. 다른 강아지들은 이쁜 신발도 신고 한대. 응? 근데 천둥이는 신발이 없으니까 누나가 붕대 신발로 하는 거야. 아이고, 이쁘다. 너 항상 너무 잘 어울린다, 우리 천둥. 좋아요. 마지막, 마지막이 아니라 뒷발. 오, 천둥이는 발이 커가지고. 어, 옳지. 그렇게 발을 들어주면은 누나가 좀 편해. 약간 천둥이가 발을 너무 안 들어줘가지고 누나가 좀 불편했어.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네, 이거 하는데. 그래도 발 이따가 닦이는 거랑 생각해보면 그 시간이 더 걸릴 거야. 그치, 천둥아? 천둥이도 집에 들어오면 바로 좀 쉬고 싶기도 하고 하잖아. 누나도 좀 쉬고 싶단 말이지, 바로. 근데 이런 게 좀 있어. 어때? 새 신발 신는 느낌? 기분 좋아? 기분 좋아, 천둥이? 새 신발 신어서 기분 좋으세요? 한 말씀 하시죠? 아, 누나 그렇게 째려보면 어떡해. 한번 보여줘. 이렇게 발이 이렇게 발바닥이 하나도 안 보여. 천둥아? 가자, 나가자! 천둥이 나가자! 천둥이랑 신발이 비슷한.
신발 한 짝을 잃어버린 천둥이. 천둥이의 신발을 좀 찾아주세요. 뛰다가 없어졌네요. 신데렐라가 됐네, 천둥이가. 일일 일동 인증샷. <laughs> 쓰리똥. 천둥이님, 뭐하세요? 오늘 산책 잘하셨어요? 옥상 갈래? 갈 거야? 진짜 갈 거야? 왜 집에 가고 싶은? 문이 열립니다. 너가 아까 그거 뜯은 거지? 천둥아, 그거 신발, 신발이야. 천둥이의 신발이라고. 그거 뜯으면 어떡해. 걸음걸이 갑자기 왜 이렇게 저래? <laughs> 참나. 아, 귀여워. 걸음걸이 왜 저래? 선생님 갑자기 걸음걸이 왜 그래? 당당하게 걷기. 예예 예예. 집에 가자. 너무 덥다. 콩콩. 오.
이렇게 더러워졌어. 초점 잡기. 음, 버리도록 할게요. 버릴게, 천둥아. 졸려? 나갈까? 나갈까? 나갈까?